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양천구 신월동의 완전 아파트 구조 포룸 타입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현장은 준공이 한창 마무리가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뒤쪽으로도 주차 공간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은 정말 어, 사이즈가 좋거든요. 어, 양천구에서 쓰리룸, 포룸 제대로 된 집 찾기 쉽지가 않은데요. 오늘 집이 그런 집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실내 구조 보러 가실게요. 어, 실내 공간이 정말 화려하죠. 예, 화사하고 화려한 이 현장은요, 총 한 개동 삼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바로 이 현장 앞쪽이요, 인천을 가는 신월 아이씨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이든 경기도권이든 출퇴근하시기에는 최적의 입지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기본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 사이즈, 이 현장의 기본 타입이거든요. 이 집 실내 공간 지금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은요, 한 층에 두 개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계단식 구조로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집 전실 공간은요, 바닥은 지금 이렇게 녹색 카페트로 깔려 있는데요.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기본 화이트 컬러입니다. 앞쪽에 중문은요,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이라 좀 더 더 깨끗한 느낌이 연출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보면 신발장이 위로 세 칸, 밑으로 세 칸, 중간에 미드웨이 공간과 끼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반대쪽에 신발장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이렇게 문을 열면요, 어, 신발 놓을 수 있는 공간, 수납 공간을 좀 더 더 많이 확보해 드렸습니다. 양쪽으로 신발 수납 넉넉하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어, 이쪽에 침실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가벽을 세워서 어, 장식을 해 놓을 수 있는 공간들도 여유롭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우리 집 이 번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은요, 기본적으로 방이 네 개 포룸입니다. 앞쪽에 환기창이요, 완전히 통창 사이즈로 되어 있거든요. 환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바로 어, 인천으로 가는 경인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큰 대로가 앞쪽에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각 방마다 있고요. 아, 창가 폭은 이천사백에 반대쪽 벽지 사이즈는요, 길쭉한 직사각형 구조거든요. 삼천십이나 됩니다. 중간엔 책상 넉넉하게 컴퓨터 책상까지 놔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벽지에는 시스템 행어나 아니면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셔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물론 요즘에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있잖아요. 이 집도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 집은요, 도심권의 넉넉한 사이즈의 집을 찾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실평수는 한 서른세 평 정도 나오거든요. 삼십사 평형 아파트 타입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은요, 우리 집 메인 욕실 보여드릴 차례네요. 와, 욕실 공간도 화이트 화이트 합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어, 젠다의 선반 위쪽으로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위쪽에는 벽걸이 수납장과 유리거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을 투톤을 썼어요. 어, 여기는 빗살무늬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깔끔한 비앙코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물론 욕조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퇴근하시고 반신욕 하시는 공간도 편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느 집을 가면 거실이 작거나 어느 집을 가면 주방이 작거나 하잖아요. 근데 이 집은요, 주방과 거실이 균형감 있게 그것도 넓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주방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공간 어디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예, 맞습니다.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거든요. 아일랜드 식탁에는 이렇게 개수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가족분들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이용하시면서 어머님들 설거지도 바로바로 하실 수 있는 공간, 이 아일랜드 식탁에 다 모아놔 드렸고요. 어, 밑에 쪽에 수납 공간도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쪽에 보시면요, 비스코프 가전 라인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딱 세팅을 해드렸네요. 어, 위쪽으로 수납 공간, 옆쪽으로도 수납 공간 짱짱하게 넣어 드렸는데요. 쭉 들어가 보면요, 이 안쪽에는 채광과 환기가 잘 되도록 시스템 창호가 바로 앞쪽에, 어, 벽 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공간과 이 공간들 식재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어, 싱크대 라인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쪽에 후드도 히든으로 잘 들어가 있죠. 물론 상부장, 상상부장, 그리고 밑에 쪽에 하부장도 들어가 있지만 반대쪽에도 수납 공간이 짱짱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수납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는 그런 집입니다. 이 집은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다용도실이 두 개나 되는데요. 이 주방 공간 옆쪽에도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예, 주방 옆쪽에 있는 이 다용도실에는요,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워시타워 구성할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외부 환기창도 사이즈가 좋죠. 예, 그리고 옆쪽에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질 예정입니다. 이 공간은요, laundry room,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딱일 것 같아요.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옆쪽에는 우리 집 삼 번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삼 번 방 보고 가실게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 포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침대와 책상, 그리고 어, 시스템 에어컨은 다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그리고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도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 벽지 사이즈가 좀 더 작거든요. 삼 번 방은 여긴 이천삼백, 이천팔백입니다. 채광은 어느 침실이나 다 잘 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방으로서의 역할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분 많으신 분들 빠르게 오셔서 오늘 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은요, 거실과 주방 큼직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 거실 주방을 중심으로 해서 침실 공간들이 양쪽 좌우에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이제 이 반대쪽 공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트월처럼 어, 안쪽에 매립등까지 들어가 있는 멋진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요, 오십일 번 방 보러 가실게요. 일 번 방도 역시나 어, 환기창 큼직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햇빛 정말 잘 들어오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이 환기창에 있는 벽지 사이즈는 삼천삼백, 그리고 반대쪽 벽지 사이즈는요 삼천삼백칠십입니다. 여기에 큰 침대 놓으시고 한쪽 반대쪽 편에는 어, 밑에 가구들, 콘솔 같은 거 예쁜 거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티비 벽걸이까지 설치하셔도 됩니다. 그럼 붙박이장, 옷장은 어디다 놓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별도의 공간으로 드레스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컨 욕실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 벽체 공간에 옷들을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장을 구성해 놨습니다. 물론 앞쪽에는 어머님들 조그맣게 파우더장도 구성을 해놨거든요. 벽체 중간에는 이렇게 깨알 같은 수납 선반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다음은요, 세컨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세컨 욕실도요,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네요. 예, 바닥 전체적으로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샤워기가 연결되어 있어요, 세면대에. 근데 샤워도 충분히 문 닫고서 요 앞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는요, 대형 유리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선반 공간도 한쪽 벽체에 전체적으로 다 설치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 선반에 놓으실 수 있는 용품들, 목욕용품 다 편하게 놓으시면 됩니다. 오늘의 집은요, 양천구 신월동에 방 네 개나 되는 넓은 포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요, 우리 집 사 번 방 보여드릴게요. 사 번 방이요, 이 번 방, <laughs> 사 번 방보다 사이즈가 더 좋네요. 예, 이쪽 벽지 사이즈가 더 긴데요. 여기는 이천구백에 반대쪽 벽지 사이즈는 이천육백입니다. 사 번 방까지 시스템 에어컨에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이들 방 다 주셔도 되고요. 이 사 번 방에도 미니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우리 집은 두 개예요. 예, 다용도실 바깥쪽 외벽에도요, 통창, 환기 채광창 들어가 있고요. 어, 요 다용도실 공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한쪽 벽면에, 어, 수납 선반 구성 가능하시고요. 좀 더 더 들어가 보면요, 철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 안쪽은 실외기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요 공간도요, 어, 위쪽으로 수납 공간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마지막으로 우리 집 넓은 거실 공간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일단 이 거실은요, 천정 띄움 시공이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개방감이 좋고 층고도 높게 느껴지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넣어드렸고요. 공기 순환기, 요즘에는 필수템이죠. 어, 요쪽 벽체에 티비를 벽걸이나 스탠드로 놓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어, 요쪽에 장식장이 있으니까 이쁜 장식물 놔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공간에는 넓은 벽체에 이렇게 폴리싱 처리된 비앙코 타일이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이 공간에 넉넉하게 사 인용, 오 인용 놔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간 구성이 상당히 넓어 보이죠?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 바닥에는요, 폴리싱 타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데요.
이 거실 폭만 사 미터가 돼서 더 넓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양천구 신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창 준공이 마무리가 진행 중인 공사 현장인데요. 어, 이 인근에서 넓은 쓰리룸이나 포룸을 찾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포룸 타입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 집 분양 금액은 육억대 중반부터 칠억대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 지역은 어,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매끄럽게 진행을 시켜드리는 오늘의 현장은요, 초등학교 오 호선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 집은요, 입주금 삼억 정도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오늘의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저 정부장이 직접 이 현장 그리고 다른 현장들까지 비교해 가면서 내 집 마련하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빌라티비는 똑같은 집이더라도 좀 더 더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는 힘을 내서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